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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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가자!
있어, 하이발로.
아, 스포 일 tier다.
염탐한.
살살 하자 우리.
염탐.
아, 스포 일 tier다. 좆됐다 이거.
염탐?
나 진짜 나 진짜
바로 염탐?
스포 일 tier다.
나 너무 오랜만이야 밀란 진짜.
형 자도해. 무조건 내.
리바운드. 자,
아, 그만 뭐야?
들어가.
Good shot, good shot.
잘했어.
염탐 중.
경기.
됐다.
역시 막아버리네, 역시 리블령.
나 소잡이 어웨이 해야 되네.
어이 어이 어이. 소잡이라니 형. 나 진짜 그런 그런 클래스 안 돼 형 이제.
나, 나 지금 박스
Good shot.
안 돼.
사장님 나이스
박스 어떻게 치냐?
경기.
존모션한테 존나 뜯길 것 같은데, 그러니?
뭔 소리야, 승혁.
자, 간다.
반응을 못했네.
와우.
잘했어.
승아 너도 오랜만에 아니야?
경기.
우리 다 오랜만이야.
우리 지금 우리도 늑대 형 빼고 다 오랜만이거든?
형, 대신 늑대 형이 존나 현역이잖아.
늑대 형 일 tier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스포 최고 아니야?
일 tier, 일 tier, 일 tier.
토하는 사람이 저 형밖에 없어. 보면 일 tier야.
일 tier 일 tier. 킹정모 뭐야? 개못 따라가잖아.
지금 센터 일 tier 아직도 밀란이야?
아니 난 이제 개 병신 새끼야 이제.
스포 일 tier야, 짜리.
아, 시간이 얼마 없어.
마지막.
와, 이걸 참아?
간다. 야, 날려버려.
어.
그걸 티비를 못한다고?
좋았어.
난 장애인 새끼야.
경기.
몰라, 터졌다. 어디가, 어디가, 승혁.
승혁이가 잘 맞고 있다 지금.
스타트. 패스.
안 돼!
없어. 나쁜이잖아. 어?
와.
저거 네 수비가 나쁜 거야, 저거.
아, 그래?
좋았어.
내 수비가 좋, 내 수비는 존나 매우 좋으면데, 방금?
부드럽게.
진짜 뭐야?
안 뛸 줄 아는 거지. 아까 안 뛰었잖아.
아, 깨, 깨 오랜만에 하나 보다.
아,
걔 아까 했는데?
단독으로.
나 오 일 만이야, 오 일 만. 오랜만이야, 이 정도면.
점프 shot. 오, 수비 좋은데.
어,
아, 씨발 잘해.
경기.
나이스 패스.
하트.
아, 존나
아!
수비해야지, 수비.
까비, 까비, 까비.
이게 안 뜯겨?
저항 준다, 저항 준다, 그냥.
내 거 뛰면 안 돼.
잘했어.
승혁아 나이스. 타버려. 됐다.
좋았어.
No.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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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해?
잘했어.
개꿀, 개꿀.
튀기는데.
개꿀 개꿀 개꿀.
개꿀, 개꿀, 개꿀.
형, 뭐해?
하트.
고맙지?
오, 점. 오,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아. 내가 넘어졌어.
들어가.
경기.
좋았어.
왜 들어가?
하트. 간다.
아, 킹정모.
경기.
나패 나패.
하트.
아, 이게 안 돼.
알아차차. 오, 수비 좋은데.
어, 뭐야?
어, 잘해, 잘해. 역시.
십 점을 쏴버리네.
역시 일 티어, 역시 일 티어.
좋아.
스타트.
오, 킹종호 왜 이렇게 빨라?
가라.
잘했어.
야야야야, 디펜스.
까비.
디펜스.
바꿀 수 있냐?
패스 좋았어.
좀 힘들, 어, 된다, 된다.
좋았어. 덩크.
아니, 뭐해, 뭐해, 운천.
골 패스.
잘하네.
끝내주는데.
야, 킹정문 리켓 막 족대버려. 무빙 씨발 미친 거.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고속도로야?
쓰리 포인트.
와!
뭐야?
바로 그거야.
샤샷.
패스 좋아.
경기.
패스 좋아.
성공적, 성공적. 아, 까비.
Jump shot. Nice 수비.
형, 봐주면서 해.
가두리 양측인데.
이제 체면 있지, 형.
경기.
패스 좋아.
스타트. 맛 좀 봐라. 나이스.
안 돼.
나이스.
오, 대단한데.
경기.
골 패스.
스타트. 간다.
너무 뻔해.
어, 이게 안 걸려?
좋았어. Jump shot.
어, 잘해, 잘해, 잘해.
어이없네. 디펜스가 안 걸려.
역시, 역시 비제이.
나패 나패.
잘했어. 하트. 아니 어떻게 공 나이스 캐치.
와. 킹종호 뭐야?
시간이 얼마 없어.
되는 거야, 이거?
티비.
당연하지. 방금 반노였어.
나패.
잘했어. 경기.
골
승혁, 나 멜론 슈터야, 멜론 슈터.
스타트.
생각했어.
어, 나 멜론 보고 쏜다고.
어, 뭐 베놈, 베놈.
오바야, 오바야, 진짜.
티. 나이스 캐치.
무려 하자. 아,
맛 좀 봐라.
역시.
좋아, 좋아.
아직 안 죽었어.
경기.
패스 좋아.
하트.
좋았어. 하하, 잘했어.
Jump shot.
어우, 잘해.
Nice 수비. 빨리 빨리 빨리.
랩박 좋대.
좋아.
경기.
패스 좋아.
하트. 패스 좋았어. 슬램.
좋아. 나패 나패.
경기.
끝내주는데.
하트.
나이스 패스.
비제이 늑대장.
시간이 얼마? Hustle play. Nice. Three point. 자, 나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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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패스 좋아.
한 단,
경기.
아니, 가서 불 끼웠어야지, 훔쳐라.
끝내주는데.
스타트.
한 단이 너무 느낌 있어.
경.
와, 이렇게.
Nice catch.
나이스.
Nice 패스.
잽스텝 해도 돼, 난.
Nice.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이스.
좋았어. 패스 좋아.
사장님 nice shot.
Nice 패스.
좋다. 어텐션, 어텐션 붙인다.
Nice 패스.
하트 슛.
아, 바로 쏘네. 뭐야?
리바운드.
골 패스.
와, 쌌는데.
티. Three 포. 오, 수비 좋은데.
한 단 좋은데? 힘든데?
리바운드. 나이 간다.
여기!
좋았어.
참 쉽구만.
패스 좋아. 나패 나패.
경기.
패스 좋아.
하트. 야, 자, 왔어, 왔어.
또?
사장님 nice shot.
우와.
경기.
좋아.
스타트. 티.
뭐해, 뭐해.
바로 삼 점 슛.
Nice 패스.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Three pointer. 어우, 세상에.
Nice 패스. 패스 좋아.
네.
경기.
골 패스. <laughs> 좋았어.
그 그물 소리 죽이는데.
좋아.
<laughs>
경기.
패스 좋아.
답 가라. 바로 이거야.
Nice.
<laughs> 가벼.
경기.
골 패스.
답. 우와. 시간이 얼마. 아, 시간이 얼마 없어.
와.
시간이 얼마 없어. 경기.
골 패스.
빨리 빨리. 야, 티.
아니, 쏘면 뜨다가 쏘면.
Three pointer.
Nice.
안 돼!
티티티티티티티.
경기.
나패 나패.
안 돼! 이거는 영롱이 줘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시간 안 먹어.
맛 좀 봐라. 패스 좋았어. 자자자 들어가나요?
후.
좋았어. 이겼다고.
강했다, 강했다.
<laughs> 야, 너무 쉬운 생각이었나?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너무 잘한다, 이 팀.
아.
큰일 난다, 이거 진짜로.
형.
어?
무슨, 카, 어?
아니, 십일 득증에 구득이 삼 점 세 개야.
말이 되냐고.
아,
아이솔 센터.
바스켓, 바스켓?
아이솔 센터다, 아이솔 센터.
아, 내가.